여름 캠프에 갈지 고민하는 아들에게 가면 즐거울 것이라고 조언했던 어머니. 아들은 가족과 헤어지는 것이 아쉬웠지만 결국 어머니의 조언을 받아들여 캠프로 향하는 버스에 올랐습니다. 어머니는 떠나는 그에게 손을 흔들었고 그것이 그녀가 보았던 아들의 살아있는 마지막 모습이었죠. 1987년 3월에 네덜란드 람부르크에서 태어난 니키는 모두에게 사랑받던 소년이었습니다. 1998년 8월 여름방학 동안 그는 반려견과 함께 집에서 보낼 생각이었는데 어머니는 그런 아들에게 캠프를 권유했습니다. 그는 며칠 고민하긴 했지만 결국 어머니의 말을 따랐죠. 같은 달 8일에 그는 마을에서 그리 멀지 않은 캠프에 도착했고 5명이 그룹을 짜 나이트 라이더즈라는 이름을 짓고 같은 텐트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12명의 캠프 리더들을 따라 첫날과 둘째 날은 다채로운 게임을 하며 캠프에 참여한 아이들 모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8월 10일 오전 5시 나이트 라이더즈의 일원 중 한 명은 화장실을 가기 위해 일어났습니다. 그가 돌아왔을 때까지 니키는 침낭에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 5시 반에 또 다른 일원이 일어났을 때 니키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가 화장실에 갔다고 생각한 일원은 다시 잠을 청했는데 8시에 일어났을 때도 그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집합을 알리는 종이 울리자 나이트 라이더즈의 일원들은 그를 찾아 주변을 돌아다녔지만 끝내 발견하지 못해 캠프 리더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처음 그들은 니키가 도망갔다고 생각했습니다. 매번은 아니지만 가끔 그런 아이들이 나오곤 했으니깐요. 하지만 그들은 얼마 뒤 텐트에서 니키의 신발을 발견합니다. 맨발로 집에 돌아갔을 리는 없으니 인근에서 길을 잃었다고 생각한 그들은 주변을 돌아다니며 이름을 불렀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습니다. 결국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고 가족과 자원봉사자, 군인을 비롯해 경비행기까지 동원돼 인근 지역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실종 하루 뒤인 8월 11일 저녁 9시 캠프로부터 1.2km 떨어진 지역에서 사망한 니키가 발견됩니다. 맨발에 셔츠는 입지 않았고 잠옷 하의가 벗겨졌다 입혀진 듯 보였던 그는 발바닥이 깨끗한 것으로 보아 산길을 돌아다니진 않은 듯 보였습니다. 이는 누군가 그를 이곳으로 옮겼다는 말이었습니다. 타살임이 분명했죠. 성적인 괴롭힘의 징후를 보였고 머리 부상 가능성도 고려됐지만 검시 결과 정확한 사망 원인은 알 수 없었습니다. 현장 인근에서는 담배꽁초와 미량의 DNA 정보가 들어있는 조직이 발견됐고 경찰은 이를 범인의 것이라 판단했습니다. 현장으로부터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위치한 주차장은 남성들끼리 은밀하게 만나는 장소로 알려져 있어 경찰은 그곳을 방문했던 이들을 포함 사건 당일 캠프 근처에 있었던 모든 남성들을 조사했습니다. 그중 알리바이가 없는 40명을 대상으로 DNA를 제공받았지만 현장 인근에서 발견된 DNA와 일치하는 사람은 없었죠.
그러자 경찰은 주변 일대에 거주하는 성범죄자들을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그들이 가장 의심했던 이는 캠프의 주인이자 1950년에 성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던 80살의 주스 바텐이었습니다. 신문 과정에서 그는 그날 새벽 5시에 일어나 평소처럼 캠프 주변을 청소했고 니키가 실종됐을 시간에 텐트 근처에 있었던 것을 인정했습니다. 실종 수색 중에도 니키가 발견된 현장 방향으로 가자고 주도했던 그였기에 경찰은 그가 의심스럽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DNA도 일치하지 않았고 그 밖에 별다른 물적 증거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가 그럴 리 없다며 마녀 사냥을 하지 말라고 하는 마을 사람들도 있었죠. 니키의 가족은 유명 TV 프로그램에도 나오는 등 범인을 잡기 위한 여러 캠페인을 벌였고 이로 인해 전 국민이 알 정도로 유명해지자 유력한 정보를 제공하는 이에게 주는 포상금도 늘어났습니다. 1999년 7월에는 여왕을 만나 아들의 죽음에 대해 호소하며 조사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달라는 내용이 담긴 편지를 건넸고 2001년에는 공개 서한을 작성해 법무부 장관에게 도움을 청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노력 끝에 새로운 팀이 사건을 넘겨받았고 새로운 조사가 시작됐습니다. 그들은 초기 허술했던 조사들을 뒤엎고 처음부터 다시 조사했고 새로운 DNA 기술을 통해 니키의 잠옷과 속옷에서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DNA를 발견했습니다. 지금까지 범인의 DNA라 여겼던 것과는 일치하지 않아 그들은 이것이야말로 진짜 범인의 DNA라 판단했습니다. 그렇다면 처음 현장 인근에서 발견됐던 DNA는 누구의 것이었을까요? 앞서 말했듯 거기서 멀지 않은 주차장은 남성들끼리 만나는 밀회 장소였고 그들은 거기서뿐만 아니라 숲까지 들어와 관계를 맺곤 했기에 아마 그들 중 한 명이었을 것입니다. 이 때문에 범인의 DNA 프로파일이 다시 만들어졌고 과거 검사 받았던 이들을 포함해 많은 이들이 재검사를 받았지만 여전히 일치하는 사람은 찾지 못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하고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2012년에 8,000명의 DNA 검사를 통해 범인을 잡았던 다른 사건으로 인해 그들 역시 대범위 조사를 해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같은 집안 사람만 발견해도 범인을 추적할 수 있을 정도로 DNA 기술이 발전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죠. 경찰은 지역을 확대해 21,500명의 남성들에게 DNA 샘플을 지원받을 것이라 공식적으로 발표했고 2018년 6월까지 총 15,000명 이상의 샘플을 확보했는데 이는 네덜란드 역사상 가장 많은 숫자라고 합니다. 수집 과정은 간단했습니다. 우편을 통해 DNA 샘플을 요청한다는 내용을 보내고 응답이 없다면 집에 방문해 도와달라고 사정했죠. 그러던 중 그들은 조스라는 남성이 DNA 샘플 요청 우편을 받고 며칠 뒤 사라졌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캠프로부터 20km 떨어진 지역에서 어머니와 함께 살았던 그는 1985년에 두 명의 소년을 성적으로 괴롭혀 유죄 판결받았던 남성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그는 겨우 2년의 보호관찰 판결을 받았기에 성범죄자 명단에 오르지 않았던 케이스였죠.
조스의 과거를 알게 된 경찰은 사라진 그를 의심하며 함께 살았던 어머니에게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집에 남겨진 그의 물건을 회수해 DNA 검사를 한 결과 니키의 속옷에서 발견된 범인의 DNA와 일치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가 프랑스의 외진 지역으로 갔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에 처음에는 비밀리에 쫓을 생각이었지만 거기서 이미 자취를 감춘 뒤라 경찰은 기자회견을 통해 그의 이름과 얼굴을 공개하며 대중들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원래 네덜란드 역시 무죄 추정의 원칙 때문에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 이름을 일부 가리는데 이 사건은 예외로 이름을 전체 공개했다고 합니다. 그로부터 일주일 뒤 한 남성의 신고로 스페인 북부 마을 외곽에서 텐트를 치고 살아가던 조스는 체포됐습니다. 2018년 9월 6일에 그는 네덜란드로 인도돼 법정에 섰죠. 그는 니키에 대해 전혀 모른다고 주장했지만 왜 자신의 DNA가 그의 속옷에서 발견됐는지는 설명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그는 다음과 같이 말을 바꿨습니다. 당일 숲 가장자리를 걷다 사망한 그를 보고 다가가 살펴봤는데 과거 전과 때문에 신고하면 의심받을 거라 생각해 자리를 벗어났다고 말이죠. 하지만 검찰 측은 니키의 속옷을 비롯해 그의 옷과 몸 등 총 27군데에서 조스의 DNA가 발견됐던 것과 그가 주장한 니키를 보았다는 장소는 울타리와 나무 때문에 볼 수 없는 각도라며 현장 전체 구도를 사진으로 가져와 반박, 징역 16년을 구형했습니다. 결국 법원은 피해자의 몸에 그의 많은 흔적이 남은 것은 성적인 성격의 신체 접촉이 장시간 있었음을 뜻한다며 유죄를 판결했습니다. 사인이 밝혀지지 않아 우발적 살인의 가능성 때문에 그는 과실치사로 인정받아 징역 12년과 강제치료를 선고받았습니다. 여기에 프랑스에 두고 온 노트북에서 발견된 음란물 소지 혐의로 징역 6개월을 추가로 선고받았죠. 그는 항소했지만 2022년 1월 28일에 항소심 재판부는 그에게 16년의 징역을 선고했습니다. 과학의 발전으로 20년 만에 해결된 이 사건. 좀 더 획기적인 과학기술이 나와 운 좋게 법의 심판을 피한 나쁜 사람들이 두려움 속에 살아가는 날이 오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